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심아재입니다. 지금은 7월 8일 오후 4시입니다. 4시고요. 오늘 디스파이트 1회 뻔치 디스파이트 1회 직관하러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가면 2시간 정도 걸려요. 먼 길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예상 도착 시간 6시 40분, 6시 30분으로 뜹니다. 같이 오기로 한 동생이 제가 도착했는데 지금 일어났대요. 그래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먼저 들어가 있으라고 하네요. 네. 아, 지금 저기 멀리 써 있습니다. 뭐 막 안에서 막 마이크 소리가 막 나고 있습니다. 막 뭐가 막 울리고 있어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아, 예, 지금 현장 지금, 예, 리얼입니다. 지금 왔습니다. 지금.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협찬해 주시는 은천님. 와, 분위기 미쳤다. 와, 씨. 오늘 경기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임대혁입니다. 예. 임대혁이요.
네. 임대혁.
예, 예.
네.
아, 예.
네.
아, 네.
그 링 안으로 던지시면은 선수 반반이고.
이거 하고. 감사합니다.
복싱 버라이어티 쇼 디스파이트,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다.
아, 직관이 장난 아니네.
우연히, 진짜 말도 안 되게 우연히, 심지어 제 결혼식 축가 불러주신 분을 그래서 만났어요. 말도 안 되게.
존나 긴장돼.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미치죠, 미쳐. 아, 내가 아까 막 손에 막 땀이 나는 거 시작하는데.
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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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디스파이트 1회 직관을 하고 지금 방금 집에 왔어요. 여운을 그대로 가져와서 리뷰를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팔찌, 여기 입장권 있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디스파이트 제1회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티켓값도 아깝지 않았고요. 저는 2회, 3회, 4회 다 시간만 맞는다면 직관을 할 의향이 있습니다. 너무 넓지 않고, 경기장도 너무 넓지 않고 적당한 크기에 조명도 너무 이렇게 잘 돼 있어갖고 딱 집중이 되게 잘 됐어요, 경기에. 진짜 막 선수들 얼굴 표정도 다 보이고 숨소리, 그 펀치 소리 막 이런 그 오감을 약간 만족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쨌든 그 나온 선수들이 다 이를 갈고 나온 것처럼 너무 열심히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멋있었고 재미없던 경기가 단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복싱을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이지만 그래도 조금 일반인의 입장에서도 조금 봤는데, 일반인의 입장에서도 기존 프로복싱이랑은 다르게 많이 신경 쓴 부분, 그리고 너무 올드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좀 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한 게 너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10점 만점에 9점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당연히 1회이다 보니까 조금 미숙했던 부분이 좀 제 눈에는 보였어요. 어떤 부분이었냐면 그 첫 경기 그 이선호 선수와 장혜수 선수가 경기를 하고 1라운드 끝나고 그 쉬는 시간에 의자가 없는 거예요. 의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1라운드 끝나고 그 선수들이 제대로 쉬지를 못했고, 그런 부분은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분이거든요. 앉아서 1라운드 힘들게 하고 이제 앉아서 쉬어야 되는데 의자가 없으니까 서서 <laughs> 기대서 이렇게 쉬더라고요. 그리고 마이크 상태가 별로 안 좋았어요. 마이크 상태가 별로 안 좋았던 점. 뭐 나중에 뭐 이 wireless 카메라 영상의 소리는 잘 들어갔겠지만 거기 있는 일반 관중들한테는 링 아나운서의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았어요. 100%. 사실 이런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 못 하셨을 거예요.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 같은 부분에서 또 문제가 생긴 거니까 이런 부분까지 좀 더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 경기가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루즈해질 뻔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name value 있는 선수들의 좀 시범 스파링이라든지 중간에 좀 시합을 좀 넣는다든지 유명한 선수들로, 이런 부분에서 좀 한번 루즈해질 수 있는 부분에서 한번 이런 요소들을 넣어주시면 어떨까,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리고 이제 뻔치님이 중요시하는 그 관객 1순위라고 하신 부분, 그 부분도 이제 어느 정도 공감을 했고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저는 이제 복싱을 너무 좋아하고 제가 지금 복싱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즐겁게 충분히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아무것도 복싱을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 이게 확 와닿을 수 있냐? 저는 아직은 그거는 부족하다고 봐요. 이게 뭐 복싱의 특성상 뭐 어쩔 수 없는 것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뭐 촬영된 뭐 카메라 팀이 만났었는데 오늘 촬영된 영상들이 어떻게 좀 더 대중적으로 뻗쳐 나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컨텐츠의 영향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좋은 그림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저도 막 영상을 많이 찍긴 했지만 뭐 이 영상을 제가 막 이렇게 풀 버전으로 막 올리는 거는 좀 상도덕에 어긋나기 때문에 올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한 경기 한 경기 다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컨텐츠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서 이게 복싱 매니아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한테도 어떻게 전달될지가 저는 참 궁금합니다. 2회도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1회 때 이렇게 성황리에 잘 끝났고, 그리고 막 여러 컨텐츠들이 쏟아져 나올 거잖아요. 이 컨텐츠들을 보고 그 복서들은 아, 나도 한번 저 무대에 서고 싶다. 나도 한번 서보고 싶다. 나도 저기 위에서 한번 시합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을 법한 환경이었어요. 어쨌든 제가 오늘 가는데 2시간 반 걸리고 오는데 1시간 반 걸렸는데 시간 아깝지 않았고요. 돈 아깝지 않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시간 아깝지 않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조금 미숙한 부분은 있었지만 그 정도는 뭐 크게 막 시합을 보는데 크게 거슬릴 만한 것들은 아니어서 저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복싱은 진짜 직관인 것 같아요. 영상으로 보는 거랑 직관으로 보는 거랑 진짜 너무 다르네요. 이 막 소리, 숨소리, 막 펀치 소리, 표정 이런 것들이 막 와, 너무 그 여운이 아직도 많이 남아갖고 영상에서 보던 분들을 실제로 보니까 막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예, 약간 팬심도 있고, 네, 너무 뜻깊었던 날이었고요. 진짜 최고의 명경기는 저는 이제 맨 첫 번째 경기했던 이선호, 장혜수 선수의 경기를 명경기로 꼽고 여기서 이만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